자, 이번 파미션은 총 일곱 개를 미리 고르고 나서 다 사용하고 치킨을 먹으면은 삼만원 미션 있습니다. 버린 총은 다시 사용 금지고요. 어, 권총은 제외입니다. 자, 그러면은 미라마에서 미션, 아, 도전! 어, 우선 총 일곱 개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총 일곱 개. 하나는 베릴, 하나는 엠 이십사, 카구팔, 어그, 에이스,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엠피 파이브, 엠포 이렇게 하겠습니다. 엠피 파이브, 엠포. 일단 사용이라는 거의 기준은 총 한 발이라도 쏘면 되는 겁니다. 총 한 발.
베릴 엠이십사 칼 구십팔 레이스 엠피오 엠사 어그.
어, 오케이 오케이. 아, 저겁니다, 저거. 자, 총을 찾아볼까요? 아니 씨, 왜 안 나오는 총들이 갑자기 나오기 시작하지? 뭐야, 그 일곱 개가 설마 안 나온다고? 어디 보자. 스로, 예, 미, 미니, 예. <laughs> 말도 안 되는데? 아니 왜 그래 갑자기. 졸라 열받게 해야 돼 또. 카구팔, 아, 카구팔 나왔고, 어그 나왔고요. 어, 어그랑 카구팔. 음. 아니면 뭐 굳이 한 발씩 지금 안 써도 되죠. 적을 만날 수도 있는데 그때 써도 되지. 아니면 총을 발견하면 총 한 발 쏘고 버려도 되고. 어, 엠피 파이브 나왔다. 아, 근데 엠피 파이브 지금 아까운데? 지금 이거 어그 풀 파츠라. 찐만 해놓을까? 찐만 해, 아니야 그냥 들어. 어? 야, 조졌다. 한 발도 안 쏘... 어? <laughs> 한 발을 안 쐈는데 어떡하지? 한 발을 안 쐈는데 버리세요 어떡해요? 예, 이러면 실패인 거임? 깜빡했다. 내가 그냥 그냥 해버렸네. 실패해요 혹시?
안 본 척 해줄게.
아무튼 아, 감사합니다. 예, 다시는 이런 실수 없는 걸로 보면. 자, 이제 썼습니다. 예, 썼습니다. <laughs> 네, 어, 똑같은 실수 또 하면은 그때는 이제 실패인 걸로 하죠. 한번 봐주신다고 하시니까. 생각이 짧았네 내가 또. 미리 써야겠네 그냥. 까먹었다 까먹었어. 예, 카우팔도 미리 써보고. 아, 예, 오케이. 한 발 쐈어요. 어, 쏨. 미리 싸놔야겠어 그냥. 어, 엠피 파이브도 한 발 쏴. 쏴. 오케이. 이러면 다 사용한 거죠 이제. 에이스, 에이스 아까 제가 얘기했죠. 먹어. 에이스 드디어 나왔고. 어, 엠포. <laughs> 엠포 나왔습니다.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 이거 지금. 그럼 이제 뭐 남았지? 베릴 남았나? 주인공은 마지막에 나와야지. 맞지 맞지. 여기 좀 불안한데 딴 데 가서 파밍할까? 와하이! 와하이! 얘기하자마자 말하자마자.
컷! 어, 챙길 게 없죠 하나도? 어허, 이거 큰일났네. 엠투포랑 배를 찾아야 되는데. 어, 주인공이 안 나오네. 이미 누가 자시고 있을 것 같은데요. 아까 저로 뛰어가 들어갔거든요? 이 집에 분명히 있을 건데. 아냄새 이 층에 있을 것 같아 왠지. 야, 각이 안 나와 미친. 각이 안 나와. 어? 없어? 없네? 뭐야? 그거 어디로 갔어요? 이상하다. 컷! 숨어 있었네. 이 층에. 아, 이거 시체가 베릴인데 먹질 못하네. 야야, 타타타타타타타. 아유 형님들, 어유 여기 다 있었네.
까불고 있어 이씨. 아까 얘가 왠지 보급일 것 같은데? 얘가 삼뚝 아님? 어? 얘도 아니야? 뭐야, 삼뚝 대체 어디감? 오잉? 삼뚝은 도대체 누구임? 왜 삼뚝이 없지? 실수로 안 먹은 거 아니야 이거? 미친. <laughs> 진짜로 안 먹었네. <laughs> 예. 아니 왜 삼뚝을 바닥에 버리고 왔어? 뭐야? 나이스 커트. 아이 타타타타타 화다다다다다다. 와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와, 큰일 날 뻔했네 이거. 사고 날 뻔했네 이거. 아니 적당히 까불어야지. 자리 좋은데 근데 문제는 너무 센터에서 양각 엄청 쳐맞을 것 같은데요. 아니세 제이? 언제 와? 뭐야, 언제 왔어? 졸라 깜짝 놀랐네. 일 대일. 일단 저 트랙터 뒤에 있긴 한데.
아미세 제이 컷. 삼 연속 치킨. <laughs> Very good.
나이스 미션 성공.
사면치 멋지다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예예. 예, 일 대일 상황 보겠습니다. 일 대일 상황. 제가 저기 연막에서 계속 점프하면서 시야 찾죠, 그죠? 어디에 있나? 와, 이거 잘 깠다. 이거 잘 깠는데? 왜 풀피였는데? 근데 어, 어디에 맞은 거지? 풀피였었는데? 쭉 날아와서 아, 바로 뒤에 터졌네. 등 뒤에. 네, 아주 깔끔했네요. 어, 기가 막히게 던졌네. 네, 아무튼 재밌었고요.
나는 유튜버 안내메시지. 수많은 미션을 받지만 결과는 억까. 하지만 괜찮아, 모두 극복해. 결국엔 일 등 치킨. 여러분들의 시청과.